안녕하세요, 렌입니다. 오늘 영상 십일월 십일 업데이트 전 체크리스트 영상이고요. 종료되는 이벤트 한 가지가 있는데요. 잭오랜턴 이벤트 끝납니다. 그래서 오백 마리 잡아가지고 쓰잘데기 없는 쓰레기 주던 네, 요 퀘스트 같은 경우에도 종료가 돼요. 삭제하기 졸라 귀찮았는데 네, 다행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강화해가지고 아이템 컬렉션에다가 박는 거였는데, 저 같은 경우에도 대충 한 오천 다이아 녹였나? 젤데이 사가지고 다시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 구검 팔 방어구, 예, 결국은 또 실패를 했습니다. 음, 그래서 이제 이거를 굳이, 이거 진짜 졸라 안 떠요. 운빨이 엄청 좋지 않는 이상은 안 뜨니까 웬만하면 도전하지 마시고, 젤데이만 오지게 회수하거든요. 지금 거래소 들어가 보면 아마 젤데이 값이 좀 안정화가 됐을 거예요. 그러니까 나온 초반에는 좀 많이 비쌌었는데, 예, 이렇게 또 다시 젤하고 데이가 가격이 졸라게 내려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만큼 안 한다는 거죠, 사람들이. 어, 대충 봐도 알 것 같아요. 아, 왜 안 하는지 알 것만 같다, 이런 느낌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삭제되는 아이템들도 있습니다. 일단 이번 업데이트가 끝나면 기존에 오만 오천 원 주고 구매하셨던 유료 용옥 있죠? 그게 일괄적으로 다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이천오백 개로 교환이 돼요. 그래서 만약에 환불을 받으실 분들은 오늘까지죠, 사실상. 그러니까 점검 전까지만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오늘 중으로 좀 빠르게 신청을 하셔서 돈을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아직까지 돈을 받았다는 분들은 없고, 환불 신청하면 보유하고 있던 용옥은 사라진다고 하네요. 사라지신 분들은 아마 돈 정상적으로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말했던 그 할로윈 이벤트 아이템들 있죠. 뭐 목걸이라던가 호박덩어리라던가 무기 같은 것들 전부 다 사라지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셔가지고, 뭐 러쉬 하실 분들은 없겠지만은 하여간 목걸이가 좀 사라진다. 그래서 내일 목걸이가 빠져 있을 수 있으니까 뭐 해골 목걸이든 족쇄든 또 미리 준비하셔가지고 점검 끝나자마자 바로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인벤토리에 보면 몇 개 삭제되는 것들이 좀 있어요. 구호증서 이벤트라던가 뭐 진주나 뭐 메티스 요리 같은 거 좀 없어지는 것들이 있는데, 이게 뭐냐면은 네버스탑 쿠폰 지급 아이템이 사라지는 겁니다. 제가 영상도 올려드렸고, 뭐 리넴 네버스탑 한 다음에 날짜 적어가지고 아이템 받았던 쿠폰이 있어요. 아마 지금은 못 쓰지 않을까 싶은데, 아닌가? 쓸 수 있나? 이벤트 기간이 십일월 일일까지였으니까 아마 안 되겠네요. 네, 어쨌든 간에 여기 있는 아이템들 전부 다 사라집니다. 뭐 드다도 없어지고 전강도 없어지고 뭐 하겠죠. 자, 그 다음에 판매가 끝나는 상품, 뭐 구서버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벤트 강화에는 없고 패키지 요것만 뭐 구매가 끝나는데 가성비 뭐 구데기니까 그냥 안 사셔도 되고요. 그림리퍼 서버 같은 경우에는 잭오랜턴의 보급 패키지라는 게 없어진다고 하네요. 자, 그 다음 예상되는 업데이트입니다.
오늘 공개를 한다 그랬어요. 어떤 거 공개한다 그랬냐면은, 그러니까 오아시스 사전 안내라는 게 있었는데 여기에서 나왔던 것 중에서 이거죠. 스페셜 기프트. 네, 요 녀석이 이제 십일월 구일 화요일에 공개가 된다고 했는데 일단 오늘인데 뭐 아직까지는 공개가 안 된 상황이지만 뭐 오늘 중으로 공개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이거 내용 나오면서 뭐 티제이 쿠폰, 성장 패키지, 클래스 체인지 뭐 관련된 대략적인 윤곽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이고요. 서버 이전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는 한 번 더 나올 것 같은데 월드 이전 말고 캐릭터 서버 이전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아마 내일은 이제 대규모 업데이트 일주일 전날이기 때문에 뭐 전야제 같은 걸 할 것 같은 느낌은 아니고 그렇게 막 크게 업데이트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. 패키지 좀 안 나오고 조용히 넘어가는 게 사실 유저 입장에서는 해자 패치라고 할 수가 있는데 뭐 아직까지 별다른 그런 희망은 좀 안 보이는 상황이니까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. 어쨌든 내일 업데이트 하기 전에 챙겨야 될 것들, 네, 이렇게 해서 한번 쭈루룩 봤습니다. 네, 혹시 빼먹은 거 있으면 댓글 한 번씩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네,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